네, 사울왕에게 계속해서 쫓겨다니다가 결국은 이제 가드왕 아기스에게 정치적 망명을 시도했던 다윗은 자칫 그 자리에서 죽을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나마 감사하게 하나님 주신 임기응변으로 미친 척해서 그 자리를 겨우 벗어나지요. 그때 다윗은 하나님만이 자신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심을 처절하게 깨닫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길로 오늘날 사해 서북쪽 위쪽에 있는, 그러니까 그 근처에 위치한 아둘람 굴이라는 지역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을 도피처로 삼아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죠. 아, 이 지역은 석회암 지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석회암 동굴이 수천 개가 있거든요. 만약에 여기에 숨으면 찾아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도피처로는 딱 안성맞춤이죠. 게다가 흥미로운 사실은 다윗이 도피처로 정한 이 아둘람 굴, 이 아둘람이라는 말의 뜻 자체가 히브리어로 피난처, 은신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난처라는 이름을 가진 아둘람 굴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로 삼고 본격적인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가드에서의 그 쓰라렸던 경험을 통해서 더 이상 세상이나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피난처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아둘람에 거주하기 시작하니까 아둘람은 그 이름 그대로 다윗에게는 진정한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아둘람을 피난처로 삼아서 지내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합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그의 가족들이 찾아옵니다. 부모와 형제와 온 집안이 그 이야기를 듣고 아둘람을 찾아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뭐 다윗이 사울의 미움을 받았다면 다윗의 집안을 그냥 놔두겠습니까? 뭐 다윗의 부모의 집에도 군사들을 보내서 뭐 수색을 하거나 감시하는 일이 있었을 것이고, 이런저런 불이익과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까지도 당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던 차에 다윗이 아둘람 굴에서 숨어 지낸다고 하니 부모와 형제, 집안이 결국 아둘람까지 찾아와서 다윗과 함께 생활을 하게 된 거죠.
물론 이제 부모는 연로하셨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자녀들의 보호가 필요하다 싶으니까 그렇게 다윗을 찾아왔다 치더라도 다윗의 형들까지 다윗을 찾아온 건 좀 의외라는 거죠. 왜냐하면 다윗의 형들은 다윗에 대해서 그리 좋은 감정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사무엘이 이새 모든 아들에게 그렇게 이제 자기 앞으로 지나가게 할 때 아무도 기름 부어 세우지 않고 막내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심사가 뒤틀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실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아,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 그러니까 골리앗이 나와서 싸움을 북돋았을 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다윗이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기 위하여 그 전쟁터에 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 자신을 찾아온 다윗을 보고 맏형이었던 엘리압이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자신을 찾아온 동생이 고맙고 반가운 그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동생을 향하여 화를 내고 동생을 교만하다고 완악하다고 몰아붙일 정도로 형들은 마음도 옹졸했고 다윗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형들인데 단지 사울의 위협 때문에 다윗을 찾아와서 자신들의 몸을 의탁했다? 이해가 되지 않죠. 그렇다면 여기에는 뭔가 변화가 있는 겁니다. 골리앗과의 싸움이 있었던 그날 이후 지금까지 다윗이 보여줬던 모습들이 형들의 마음을 돌려놓기에 충분했다는 거죠. 그 무서운 대적 골리앗과도 싸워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그리고 이후 이제 이스라엘의 장수가 되어 그가 이끄는 모든 전쟁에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고, 이렇게 저렇게 보여주는 모든 모습들이 막내 동생이 아니라 어엿한 지도자의 재목이었음을 형들도 결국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비록 자신의, 자신들의 동생이지만 다윗을 자신들의 지도자로 인정하고 몸을 맡기게 되었던 겁니다. 이걸 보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지도자의 자리는 지위나 자리 때문에 인정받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과 행실을 통하여 지도자로 인정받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 사람의 삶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지도자로 인정받아야 진짜 지도자일 것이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또 인정받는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인 목회자나 직분자가 그 직분에 따른 대접을 받으려고 하지 않아도 자신이 먼저 그 직분에 합당한 삶과 지도력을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그에 상응한 인정과 대접을 받기 마련입니다. 내가 먼저 대접을 요구하지 않고 묵묵히 성도들을 섬기고 맡겨준 사역을 잘 감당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윗처럼 가까운 이들로부터 시작해서 공동체 전체로부터 인정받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섬김의 원칙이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내가 잘할 테니까 나 인정해달라 이렇게 설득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당연히 이거 책임자니까 지도자니까 당연히 나를 존중해야 된다 라고 강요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다윗처럼 내게 맡겨진 직분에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받도록 해주실 그때가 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모두 인정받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겸손하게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다윗의 가족들이 다윗을 지도자로 인정하고 찾아온 것도 놀라운 일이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가족이 아닌 다윗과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들까지 다윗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을 보니까 아둘람에 있는 다윗을 찾아온 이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하나같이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었고 그 숫자가 무려 사백 명가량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둘람에 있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지금 다윗의 모습을 보면 찾아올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신세예요. 따라서 언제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도망자 다윗을 찾아와서 여기까지 모여들었다면 이 사람들의 사정도 그만큼 절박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아마도 이 사람들 대다수는 사울에 의해서 피해를 보고 고통을 겪게 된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환난을 당하고 빚을 지게 되고 마음이 원통한 이들까지 이런저런 사랑, 사정을 가진 온갖 종류의 인간 군상들이 무려 사백 명 정도나 다윗에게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그 숫자는요, 장정만 무려 육백 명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가족들까지 포함하면 수천 명의 무리로 불어나게 되죠.
쉽게 말하면 다윗에게 몰려든 이들은 세상에서 말하는 불량배들, 빚쟁이들, 원한을 품은 자들로서 모두가, 모두 아픔과 증오를 가진 사람들이었고, 그들 중에는 다윗이 정권을 잡게 되면 그 왕국에서 한 자리를 기대하는 은근히 야심을 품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졸지에 그런 무리들의 지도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아픔과 사연을 가진 이들이 다윗을 찾아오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신앙적인 중요한 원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게 뭐냐? 한 사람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그 사람을 또 다른 사람들이 피난처로 삼고 모여든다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면 또 다른 누군가가 나를 피난처로 삼게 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사람에게 가게 되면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얻고 평안을 얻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그 사람 곁에는 자연히 사람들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다윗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니까 마음과 몸이 상한 모든 자들이 다윗을 피난처로 삼으려고 모여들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피난처란 이름을 가진 아둘람은 다윗에게도 그렇고 모여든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아주 의미심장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난처가 되어주는 아둘람의 모습은 우리 주님을 정말 많이 닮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피난처의 삶을 살아주셨거든요. 그리고 미가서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런 예언이 나옵니다. 마레사 주민아, 장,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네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이스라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둘람 같은 삶을 사실 것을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이들에게 진정한 피난처 아둘람의 삶을 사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이 피난처의 특징상 피난처에는 좋은 사람들만 모여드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 곁에 성품 좋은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한마디로 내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 찾아온다면 그건 피난처일 수가 없습니다. 그건 세상의 친목회, 동호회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진정한 피난처는 모든 사람을 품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을 보세요. 우리 주님 곁에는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다 모여들었습니다. 빈부귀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세상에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까지 다 주님 곁에 몰려들었고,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기꺼이 자신의 품, 자신의 곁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 곁에는 병든 자들, 세리, 창기들, 죄인들, 가난한 사람들까지, 그 시대에 소외받는 모든 사람들, 심지어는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까지 다 모여들었고, 주님은 다 그들을 위하여 피난처가 되어주셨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주님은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다듬어 가셨어요. 그 결과 그들 중에서 제자도 나오고 증인도 나오고 교회 일꾼들이 배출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아둘람의 모습이고 주님은 그 아둘람의 삶을 살아내신 거죠. 다윗 역시 이렇게 주님 닮은 아둘람의 삶을 살아냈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다시 말하면 자신이 피난처로 삼고 있는 이 아둘람굴을 찾아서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 그런 오합지졸, 불량배들을 다 품고 그들을 이끌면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자신을 닮아가도록 이끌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광야의 영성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그 결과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게 형편없던 인생들이 다윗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온전히 변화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훗날 다윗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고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며 다윗 왕국의 기초를 튼튼하게 세우는 초석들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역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에 우리 역시 누군가의 피난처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목회적으로 지켜보면 성도들 가운데 어떤 이는 그렇게 넉넉한 피난처가 되어주는 이가 있는가 하면, 어떤 이는 오히려 사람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느 쪽이십니까? 정말 누군가가 기대고 싶어하는 피난처의 삶을 살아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피하고 싶은 사람입니까? 간혹 나는 피난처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피하고 싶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나를 따르는 사람이 거의 없고 내게 먼저 다가오는 사람이 유난히 없다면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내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면 누군가 나를 피난처 삼아 다가오기 마련인데 그런 사람이 없다면 그건 내 삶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좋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품어주는 피난처가 된다는 것 참 좋은 일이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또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은 내가 어느 정도 남을 품어줄 여유가 있어야만 그렇게 내 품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피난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 사실 남을 품어줄 피난처가 되어줄 여유가 전혀 없던 사람입니다. 자신도 지금 쫓기고 있는 상황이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그 많은 무리들을 이끌고 어떻게 도피 생활을 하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누구를 품고 누구를 보살핍니까? 그럼에도 다윗은 자신의 품을 기꺼이 다른 사람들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피난처가 되어준다는 건 내 상황과 상관없이 결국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거죠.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정신의학자가, 의학자가 한 분 계세요. 이분은 이 차 대전 때 나치의 수용소에서 수감되어 있다가 기적적으로 생존하신 분인데, 이분이 수용소에서의 그 경험을 바탕으로 쓰셨던 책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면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신이 이제 수용소에서 사람들을 관찰하지, 정신의학자니까 남다른 시선으로 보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수용소, 똑같은 환경에 놓여 있는데 이 상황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다 달랐다는 거죠. 어떤 이는요, 희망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배설물 위에서 그냥 누워가지고 죽을 날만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또 이제 나치가 가스실로 데려가려고 번호를 정하잖아요. 그러면 자신의 번호를 지우고 남의 번호를 써놓는 악한 사람도 있고, 어떻게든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고자 애쓰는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는 남을 위하여 자신이 희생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똑같은 환경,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환경과 상황을 대하는 태도가 왜 이렇게 다르게 나타날까? 그가 고민과 연구 끝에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나에게 시련을 가져다주는 상황을 변화시킬 수는 없다. 하지만 시련에 대한 나의 태도를 나는 내가 선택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빅터 프랭클의 관점에서 본다면 다윗은 자신에게 닥친 시련을 바꿀 수는 없었지만 그 시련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바꾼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도 환난을 겪고 있었지만 환난당한 모든 이들의 피난처가 기꺼이 되어주었고 그들과 함께 광야의 영성 공동체를 세워나간 겁니다. 결국 이 다윗이 보여준 아둘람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진정한 아둘람의 삶을 보여주신 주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다른 이들의 피난처가 되어주는 삶이야말로 정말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라는 것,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실현하는 가장 확실한 사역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둘람의 삶을 살 때 내 상황과 상관없이 내 여유와 상관없이 기꺼이 내 품을 내어줄 때 그것이야말로 가장 주님 닮은 모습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이 피난처가 가진 능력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절대로 바뀔 것 같지 않은, 변할 것 같지 않은 사람조차도 피난처를 경험하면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빅토르 유고가 쓴 장편소설 레미제라블, 그 소설의 주인공인 장발장은요, 굶주린 조카를 위해서 빵 한 조각을 훔쳤다가 그것 때문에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되고 여러 번 탈옥을 시도하다 결국 십팔 년의 형기를 마치고 출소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세상에 대한 증오, 사람에 대한 불신이 그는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전과자인 그를 세상은 받아주지 않습니다. 신뢰하지 않습니다. 어딜 가도 그는 냉대와 천시를 당합니다. 당연히 그의 증오와 분노는 더 커지게 되겠죠. 그러던 그가 마리엘 신부라고 하는 그 신부의 따뜻한 호의를 통해서 사제관에서 하룻밤 묵게 되고 그리고 그 따뜻한 식사를 대접받게 됩니다. 마리엘 신부는 장발장의 피난처가 되어준 거죠. 그런데 그런 호의의 장발장은 은촛대를 훔치는 것으로 배신을 하죠. 그리고 그를 수상히 여긴 경찰에 의해 다시 붙잡혀서 마리엘 신부 앞으로 끌려왔을 때 마리엘 신부는 그에게 은촛대를 훔치고 자기를 배신했다고 나무라는 게 아니라 왜 은대접까지 안 가져갔냐고, 내가 그것까지 내어주었는데 안 가져갔냐고 하면서 장발장을 감싸며 진짜 다시 한번 자신의 품을 피난처로 내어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사건 이후 장발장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지죠. 세상을 증오하던 그의 마음은 눈 녹듯 사라지고 그 역시 자신의 남은, 남은 삶을 그렇게 갈 곳 없고 천대받고 냉대받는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고자 애를 썼습니다. 수많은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었고 그 소설에 보면 코제트라고 하는 그런 고아 소녀를 자신의 딸처럼 입양하여 잘 키워내죠.
그는 피난처를 경험하고 자신이 기꺼이 피난처가 되는 삶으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피난처가 되어준다는 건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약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보면 공동체 전체가 다른 이들의 피난처가 되어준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몰타 공화국이라고 불리는 그 멜리데 섬 사람들이 바로 그 주인공들인데요. 이 지중해 한가운데에 있는 이 섬은 그 지형상 아, 풍랑을 만나서 난파된 배나 사람들이 좌초되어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얼마든지 그들의 물건을 약탈하고 그 다음에 떠밀려온 사람들은 노예로 삼아서 그 노예로 팔아먹거나 아니면 노동력을 착취해도 되는데, 이 섬 사람들은 그런 이들을 늘 보살펴주고 되돌려 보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탔던 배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풍랑을 만나서 결국 이 섬까지 배가 좌초해서 밀려오게 되거든요. 그 숫자가 무려 이백칠십육 명이었는데 이 섬 사람들은요, 그 이백칠십육 명 전체를 석 달 동안 먹을 것과 잠자리를 다 제공합니다. 이렇게 기꺼이 피난처가 되어준 이 섬 사람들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바울사를 통하여 그 병의 육신의 질병, 그 섬의 육신의 질병을 가진 모든 이들을 고쳐주셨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 그들이 영혼의 구원까지 받는 영육간의 축복을 풍성하게 받도록 하셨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이들은 아름다운 이름까지 얻었죠. 멜리데라는 이름이 사실은 피난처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멜리데 역시 피난처가 되어주었다는 가장 아름다운 이름을 얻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아둘람 같은 또 멜리데 같은 피난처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왜 우리가 아둘람 같은 멜리데 같은 피난처가 되어야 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피난처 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살았잖아요. 죽을 운명에서 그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어서 이렇게 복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런 우리에게는 당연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야 될, 생명을 살려야 될 사명이 공통적으로 주어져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을 살리는 일이 쉽지 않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다윗이 보여준 것처럼, 멜리데 섬 사람들이 보여준 것처럼, 마리아 신부가 보여준 것처럼 우리가 피난처가 되어주면 그렇게 우리를 통하여 생명이 살게 되고, 그럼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건강한 교회는 온갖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 본질적인 의미에서의 진정한 교회입니다. 가끔 보면 부자들만 모이는 교회가 있고 엘리트들만 모이는 교회가 있고 미국 같으면 백인들만 모이는 교회가 있는데 그런 교회가 진짜 교회겠습니까? 그건 진정한 의미의 교회가 아닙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신분을 초월해서 인종을 초월해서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부르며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세워가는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강한 교회를 꿈꾸기에 우리 교회는 세상에 소외당하고 불이익을 받는 이들, 외면당하는 자들에게 다윗처럼, 멜리데 섬 사람처럼, 마리아의 신부처럼 우리의 따뜻한 품을 내어줌으로써 그들이 주님을 만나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여야 합니다. 다 지친 사람들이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기꺼이 쉴 곳이 되어줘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보문중앙교회가 그렇게 본질에 충실한 피난처가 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신 주님처럼, 또 다윗처럼, 멜리데 섬 사람들처럼, 마리아 신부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품을 기꺼이 내어주는 피난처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